금일 어떠한 종목들이 강세가 나와주고 있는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금일 디비하이텍 좀 밀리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그런데 보시다시피 오일 평균선 지지를 받아주면서 어, 다시금 강세가 좀 나왔었거든요. 우리 일단 이거 주목해 보셔야 되는 것 중 하나가, 자, 디비하이텍 외인과 기관의 동반 매도세 나와주고 있고, 최근에 연기금 역시 매도세가 나와주고 있다. 수급의 이탈이 서서히 나와주고 있다라는 것은 서서히 고점 시그널이 될 수 있기 때문에 투자에 주의하시길 바랄게요. 일단은 디비하이텍 중요한 건 뭐 기타 법인의 매수세겠죠. 아무래도 경영권 분쟁이 될 수도 있고, 일단은 소액주주들의 법적 다툼, 법적 공방을 예고하고 있다 보니까 어, 경영 기타 법인에 좀 매수세가 들어와 주는 게 좀 중요하게 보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디비하이텍 아직까지 지금은 상승 추세만큼은 이어지고 있으나 수급의 이탈은 나와주고 있는 상황이다 라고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셀트리온 삼형제도 역시 약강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바이오 관련주는 셀트리온 삼형제라든지 이 에이치엘비와 같은 종목들의 강세가 나와주는 것이 좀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자, 그리고 에코프로 삼형제 역시 조정이 약 나와주고 있는데, 이 에코프로 삼형제가 어, 가장 무서운 게 이런 거예요. 만약에 여기서 조정 이후 다시금 밀리고 이런 식으로 밀릴 수가 있다. 차라리 큰 폭의 장대 음봉이 나와준다고 하면은 빠르게 좀 손절하고 도망갈 텐데, 어, 그러지 않고 상승, 조금 상승하고 다시 또 조금 밀리고 이런 식으로 찔끔찔끔 찔끔찔끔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이렇게 우하향하는 모습이 나와줄 수 있거든요. 이렇게 우하향하면서 약세가 나와주는 게 어떤 모습이냐면은 과거 삼성전자랑 비슷해요. 삼성전자 막 십만 전자 간다 이렇게 떠들었을 때 기억하시죠? 이때처럼 조금 조금씩 증시가 하락하면서 장대 음봉이 절대 나오지 않았어요. 삼성전자 만약에 자, 이 완전 고점에 물린 개미분들 막 욕하잖아요. 막 삼성전자 십만 원 물렸다고 막 놀리거나 그런 분들 많잖아요. 이 사람들이 매도를 못한다는 게 정말 조금 상승하고 하락하고 하락하고 조금 상승하고 이런 식으로 찔끔찔끔 찔끔 보이시죠? 정말 쥐도새도 모르게 나도 모르게 계좌가 하락하고 있는 모습의 그림이 이어졌었다. 그러다가 한번 크게 빠졌는데 그 크게 빠진 시기는 이미 구만 원에서 훨씬 벌어진 칠만 원대까지 하락한 뒤에서야 이렇게 큰 폭의 하락세가 나와줬었다라고 생각하면은 어, 생각보다 이런 에코프로 같은 종목들 똑같이 삼성전자처럼 찔끔찔끔 하락하고 상승하고 한다면은 대응하기가 쉽지 않을 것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자, 이 점 체크하고 계시고요. 어, 금일 이거 말고도 엘컴텍 강세가 나와주고 있습니다. 엘컴텍 금일 어, 국제 금 가격이 지금 사상 최고가까지 올라오고 있다라는 소식에 강세가 좀 나왔었고, 근데 금일 국내 증시가 워낙 좋아가지고 코스피 영 점 이공 퍼센트, 코스닥 영 점 육팔 퍼센트로 상승 랠리가 이어지고 있다 보니까 어, 엘컴텍의 강세가 다소 제한적입니다. 엘컴텍 같은 경우는 약간 해지 테마의 영향이 강해요. 지금 국내 증시가 좀 밀리면은, 어, 엘컴텍이 해지 테마로 부각이 되면서 상승세가 나와주는데, 국내 증시가 상승세가 나와주고 있다 보니, 어, 엘컴텍의 상승세 역시 좀 제한적인 모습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엘컴텍 체크해 보시고, 꿈비 같은 경우는 이제 일-, 저출산, 저출산 관련주로 어제 한덕수 총리가, 어, 저출산 관련 종목들 다시금 체크해봐라, 어, 저출산 지원을 다시 한번 체크해보라 하면서 한번 강세가 나와주고 있는 것으로, 어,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 밖에 티와이엠은 뭐 강세 안 나와주고 있고, 바이오니아가 어제에 이어서 오늘까지 좀 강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 탈모 화장품 관련 분야 쪽에서는 거의 독보적인 종목이다 보니까 이런 식의 강세 랠리가 이어지는 것 같아요. 금일도 좀 바이오 관련주들의 강세가 좀 이어지고 있습니다. 바이오 관련주들 보시다시피 강세가 이어지고 있는데 긍정적인 신호예요. 분명 바이오 관련주의 강세가 나와주는 것은 국내 증시의 상승세에 엄청나게 크게 영향이 된다. 자, 바, 이거 박셀바이오가 방스, 상승세가 나와주고 있다라는 것은 이겁니다. 암학회, 잠깐만요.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에이에이씨알. 자, 미국 암학회에서 카 치료제, 씨에이알 치료제 전임상 결과를 발표한다. 이게 지금 이제 국제 암학회, 암학회 관련 이슈가 있거든요. 사월 십육일 날, 사월 십육일 날 암학회 관련 얘기가 발표가 예고, 예고되어 있고, 자, 이번에 암학회 관련주라고 하면은 이제는 하나하나씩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같이 주목해 볼 만한 종목은 한미약품입니다. 한미약품 많이 오르고 있죠? 한미약품 역시 이번에 암학회 관련 이슈로 강세가 나와줄 것이고, 박셀바이오 말씀드렸고요. 그 다음은 티움바이오입니다. 티움바이오도 암학회 관련 이슈와 강세가 나와줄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봐야 될 종목은 앱클론 역시 금요일 강세가 나와주고 있고, 그 다음으로 보실 종목은 루닛, 루닛 역시 강세가 이어지고 있다. 그리고 에이치엘비도 확인해 보시고요. 마지막으로 에이비온, 이렇게 암학회 관련주들 다 강세가 나와주고 있으니까 한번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점들 어, 여러분들도 기억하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씨제이 바이오사이언스, 아, 이 종목도 진짜 오랜만에 올라오네요. 금일은 바이오 관련주가 확실히 강세가 좀 이어지고 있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바이오 관련주 강세 랠리 이어지면은 충분히 긍정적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금일 일진전기도 나쁘지 않고요. 루닛 다 말씀드렸던 종목들, 이 바이오 관련주 좀 체크 계속 해보세요. 암학회 관련 바이오 관련주들은 분명 강세가 나와줄 수 있어요. 이게 또 작년에가 조금 웃겼던 게 암학회 관련 바이오 관련주들의 강세가 나와줄 수 있던 종목들이 많았었는데 공매도와 함께 거짓, 거짓 공시가 많이 나왔어요. 찌라시가 많이 돌면서 암학회 가는 종목들 다 뭐 임상 실패했다 뭐 이런 식의 말도 안 되는 찌라시가 돌면서 주가가 오히려 하락한 경우가 많았거든요. 근데 실상은 원래 이런 식으로 기대감으로 인한 강세가 나와주는 것이 맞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저도 여기 종목 하나 추가해놨군요. 암학회 관련주 같이 보셔야 된다 했습니다. 한글이 안 써져. 뭐지? 어, 박셀바이오, 티움바이오, 그리고 앱클론, 루닛, 이렇게 이렇게 일곱 개의 종목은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일단 암학회 발표까지 아직 시간이 남았거든요. 다다음 주부터 다다음 주부터 하니까 어, 그 전까지 지속적인 강세가 이어질지 약세가 나올지 모르겠으나 어, 체크는 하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분명 도움되실 수 있다고 생각해요. 자, 한국 삼월 선박 수주량, 수주 잔량 모두 중국에 밀렸다라는 소식이 나왔습니다. 이와 같은 소식에 조선업 관련주 좀 다소 아쉬운 움직임이 나와줄 수 있거든요. 그쵸? 조선업 관련주들의 전반적인 조정이 좀 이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 좀 아쉬움이 크네요. 어, 조선업 관련주가 제가 철강 관련주가 최근에 강세가 나왔잖아요. 철강 관련주가 강세가 나와준 다음에는 조선업 관련주들의 강세가 충분히 나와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이렇게 중국의 수주가 밀렸다라는 소식이 나와주면은 다소 제한적인 움직임이 나와줄 가능성이 크다라는 것도 기억하고 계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 정도 말씀드리도록 하겠고, 금일은 바이오 관련주들의 강세가 이어지고 있는 시장이다. 근데 바이오 관련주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위아래로 변동성이 상당히 커요. 급등이 나왔다가 급락이 자주 나와주는 만큼 여러분들도 바이오 관련주 매수하실 때는 좀 항상 언제나 투자에 좀 주의하시면서 보다 안정적으로 투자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알테오젠도 강세 나와주고 있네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바이오 관련주 매수할 때는 언제나 좀 보다 안정적으로 투자하시고, 어, 만약에 주식을 내가 자주 못 본다, 내가 직장인이라서 어, 주식을 자주 못 보는 상황이다 이러면은 꼭 바이오 관련주 투자 안 해도 상관없습니다. 뭐 지금 좋은 종목들 많잖아요. 이렇게 게임주도 상당히 좋은 종목들로 구성되어 있고, 음, 이렇게 고점이 아닌 종목들로만 눌림목 구간에서 이렇게 원전 관련주들 체크해 보시면서 바이오 관련주는 제가 자주 못 본다고 하면은 이렇게 추천은 안 드린다는 거 기억해 주시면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